안녕하세요. 찰스 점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이십삼 년 이월 팔일입니다. 아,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음, 예, 저도 오늘 좀 되게 알차게 또 보내고 왔습니다. 오늘 방이 우량점도 다녀왔고요. 일단 오늘 드릴 이야기는 어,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영업, 경영, 편의점 운영하고 관련이 있나 싶은데 엄청 많이 영향을 끼칩니다. 뭐냐면 식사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점주님, 저녁에 뭐 드세요? 아, 진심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입니다. 어, 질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음, 저희는 근처에 마땅한 식당이 없어 저녁만 되면 고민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편의점 건 진짜 먹기도 싫고 돈도 못 버는데 아 찡하다. 도시락 싸달라고 말도 못하겠고 참 먹고 살기 힘드네요. 저녁은 점주님들 저녁은 어찌들 해결하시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들어가 봐야죠. 네, 저의 코멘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저의 어떤 주관적인 코멘트니까 참고하셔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근처에 마땅한 식당이 없어 저녁만 되면 고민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예, 저도 매장 근무하면서 점주님과 같은 고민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시도도 많이 해봤지만 결국 뭐 다 아시다시피 컵라면에 삼각김밥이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아파트 경비실에 잠시 그 들어갈 일이 있었어요. 방문증 그 작성 때문에. 그래서 잠시 들어갈 일이 있었는데 문을 열고 들어가니 어, 경비 아저씨 한 분이 오른쪽에서 도시락, 그 보온 도시락이었는데 도시락 동그란 거 도시락을 드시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오호, 이게 이제 그때는 바로 생각이 안 났고 그로부터 한 하루 이틀인가 지나고 나서 이 생각이 문득 나면서 어 그래, 나도 한번 도시락을 먹어볼까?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준비를 위해서 다음으로 진행하려고 하니까 아, 예, 저한테 안 해봤던 엄청 큰 숙제가 떡하니 있더군요. 그 숙제는 바로 뭐냐? 숙제는 바로 뭐냐? 바로 도시락을 싸달라고 하는 거였어요. 근데 아, 진짜 돈도 못 버는데 도시락 싸달라고 말도 못 하겠고, 그렇다고 진짜로 여기 점주님 말씀처럼 편의점 건 진짜 먹기 싫고 아, 그래서 저는 일단 이런 걸 잘해요. 동정 모드를 <laughs> 잘해요. 그래서 은근슬쩍 좀 불쌍해 보이는 동정 모드 전략을 좀 구사해 보기로 했죠. 일단 짝꿍에게 도시락 싸가지고 다닐 거야! 선포를 하고 그날 밤에 그 도시락에 반찬을 담았더랬죠. 짝꿍의 눈빛이 저 사람 갑자기 왜 이래? 이럴 수도 있고 저 인간 갑자기 왜 이래? 라고 이제 저는 이렇게 읽혀지더라고요. 그 눈빛에서. 그래서 여튼 저는 다음날 아침에 담아놓은 반찬을 도시락 가방에 넣고 점포로 쫄래쫄래 출발을 했습니다. 어, 저녁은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음, 네. 첫날은 제가 싸온 반찬에다가 햇반으로 데워서 잘 먹었습니다. 오호, 요런 집밥 느낌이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소화도 잘 되는 것 같고 쾌변, 비스무리하게 출력도 좀 되고. 그렇게 며칠 해보니까 이게 요령이 좀 생기더군요. 저녁이 되면 자연스럽게 반찬 담아놓고 추가로 간식, 뭐 과일이나 견과류 같은 것도 락앤락에 미리 챙겨놓게 되더라고요. 좋더라고요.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손님 계실 때 예전에는 그냥 과자 먹으면 또 자극적인 탄산이 땡기고 계속 빈곤의 어떤 악순환이었는데, 어떤 나쁨의 악순환이었는데 이렇게 과일이나 견과류 같은 거 챙겨놓게 되니까 좋더라고요. 그렇게 어느 정도 인고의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짝꿍이 어느 날 밥을 싸놨더라고요. 반찬도 싸주고 간식과 함께 챙겨 싸주더군요. 지금은 도시락 싸가지고 다니는 게 조금은 자연스러운 일이 돼버렸지만 이런 자연스러움이 되기까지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답니다. 예, 이거는 제 사진이에요. 이게 이렇게 도시락통이고 오늘은 카레였고 뭐 이게 이거 뭐라 하지? 연무? 연 뭐 뭐라 하는데 이거? 하여튼 이거 그리고 송이 송인가 하여튼 아, 송이가 아니라 이거 뭐 하여튼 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김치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과일 뭐 요 블랙귤 뭐 이렇게 싸줍니다. 가방에 해서 종이 가방에 해서 이렇게 해서 저는 어쨌든 식사는 이렇게 좀 해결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그 삼각김, 그 컵라면에 삼각김밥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요. 총각 때에도. 지금은 이제 많이 좀 변했고 몸도 좀 예전보다 좀 많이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의점 하시면 한 곳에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사하시는 게 잘 챙겨 주셔야 점주님 컨디션도 좋고 점주님의 컨디션이 좋아진다는 얘기는 어떤 일에 집중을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점주님은 대부분 집중해야 될 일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발주라든지 아 이걸 커트할까 말까, 도입할까 커트할까, 어? 그리고 요거는 원가가 얼마고 이런 이렇게 집중해서 봐야 될 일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게 어떤 컨디션 유지에는 그 식사를 잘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컨디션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어, 점주님 저녁에 뭐 드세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저의 어떤 주관적인 코멘트를 좀 드려봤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찰스 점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